이번 시간에는 CSS 코드 작성을 위해 알아야 할 기본적인 문법과 CSS 코드를 HTML 문서에 적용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문법입니다. 위쪽에 보이는 네모 상자 안의 코드가 스타일 정의의 기본 형태입니다. 스타일 정의를 위해서 사용하는 코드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포함해 주어야 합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요. 선택자는 어떤 요소에 스타일을 적용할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나는 텍스트에다 스타일 정의할 거야. 나는 이미지에다 스타일 정의할 거야. 와 같은 것들을 지정하는 그런 정보입니다. 중괄호는 실제 스타일 정의가 들어가는 영역입니다. 선택자 바로 뒤에서 중괄호를 열고 닫아주고요. 이 중괄호 안에다가 스타일 관련 코드를 작성합니다. 스타일 관련 코드를 작성할 때는 속성명과 속성값으로 짝을 지어서 스타일을 정의합니다. 속성명은 어떤 스타일을 정의하고 싶은지에 대한 정보, 속성값은 어떻게 정의하고 싶은지에 대한 정보인데요. 속성명과 속성값 사이에 콜론이 들어간 거랑 속성값 뒤에 세미콜론이 들어간 것도 문법적인 요구사항이니까 잊지 말고 챙겨주셔야 되겠습니다. CSS 기본 문법을 통해 스타일을 정의한 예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선택자는 P라고 되어 있죠. 이는 P 태그에다 스타일을 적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뒤에는 중괄호가 있고요. 그 안에는 컬러는 red다 라는 스타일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겠다 라는 의미의 스타일 정의가 되겠고요. 코드의 결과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빨간 글자가 브라우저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 태그죠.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정의한 코드가 여러 개 모여서 웹 문서에 다양한 스타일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CSS의 역할입니다. 조금 뒤에는 실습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다음입니다. 코딩 문법을 공부하는데 빠져서는 안 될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주석이라는 녀석인데요. HTML이나 다른 언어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미 주석이 뭔지 알고 계실 겁니다. 주석은 사람에게는 보이지만 컴퓨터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런 코드를 의미합니다. 사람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석은 주로 코드에 대한 메모를 남기기 위해 사용하곤 합니다. CSS에서는 슬래시 별을 합친 조합 문자로 시작해서 별 슬래시를 합친 조합 문자로 끝나는 구간, 이 구간을 주석으로 처리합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따라서 그 구간 안에 주석으로 남기고 싶은 내용을 우리는 써주면 되는 거예요.
네, 이상 CSS 작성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작성한 CSS 코드를 HTML에다가 더해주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HTML 문서에 CSS 코드를 적용하고자 할 때는 다음 세 가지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태그에 직접 스타일을 기술하는 inline 스타일 방식, HTML 문서에 스타일 시트를 위한 태그를 추가해서 스타일을 기술하는 스타일 태그 방식, 그리고 스타일 시트 문서를 따로 작성해서 HTML 문서하고 연결해주는 방식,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면 각각의 방식에 대해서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line 스타일입니다. 확장자가 CSS인 스타일 시트 문서를 따로 만들지 않고요. 태그에다가 스타일 속성을 추가하여 요소에 직접적으로 스타일을 정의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적용 대상에 직접적으로 정의하기 때문에 선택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래의 예시가 보이시죠? p 태그 안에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추가했고요. 그 안에 칼라는 blue다 라고 지정을 해 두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 inline 스타일 방식은 빠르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HTML로 구성한 웹 콘텐츠와 스타일 시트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서로 역할이 다른 코드들을 서로 분리해서 관리해야 코드를 유지보수하기가 편하기 때문이에요. 자, 다음은 스타일 태그 방식입니다. HTML 문서 안에 스타일이라는 이름의 태그를 추가하면 그 안에 CSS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 태그는 HTML 태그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코드는 HTML이 아니라 CSS 코드입니다. 뭔가 신기하죠? 예시를 보면 p 태그를 선택하고 칼라는 blue다 라고 하는 스타일을 스타일 태그 안에다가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타일 관련 코드는 HTML 문서에 대한 정보로서 취급하기 때문에 이 스타일 태그는 일반적으로 HTML의 head 태그 안에 주로 위치합니다. 마지막 방식이네요. 문서를 따로 작성해서 서로 연결해주는 방식입니다. 앞선 두 방식은 스타일 시트를 HTML 문서 안에다가 작성했는데요. 이번에는 확장자가 CSS인 스타일 시트 파일을 생성하고요. 그 안에 CSS 코드를 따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를 HTML 문서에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때는 HTML 문서에서 링크라는 태그를 이용해 외부 CSS 문서와의 연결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시가 보이시죠? 링크 태그는 단일 태그인데요. 스타일 시트 문서 연결을 위해서는 두 개의 속성을 필수적으로 기입해 주어야 합니다. Href는 연결하고자 하는 외부 소스의 URL을 기술하는 속성이고요. Rel 속성은 relation으로서 현재 문서와 외부 소스의 연관관계를 기술하는 속성입니다. 예시에 보이시는 것처럼 해주시면 HTML 문서와 CSS 문서는 서로 힘을 합쳐 하나의 웹페이지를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참고로 이 링크 태그는 HTML 문서의 head 태그 내부에서 사용해야 하니까 이 점을 잊지 말고 코드를 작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CSS 문법 및 사용 방법에 대한 이론 학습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는 직접 코드를 작성하고 결과를 보면서 공부한 내용을 확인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습입니다. 일단 이렇게 준비 상태가 나타나 있으니까 준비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준비되었다고 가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p 태그 하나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브라우저에는 p 태그의 내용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첫 번째로 inline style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 태그의 여는 태그에다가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추가하는 건데요. 이 안에는 내가 적용하고 싶은 스타일을 CSS 코드로 작성해 주는 겁니다. 이때는 구성 요소 단 두 가지, 속성명과 속성값만 존재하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p 태그의 스타일 속성에다가 칼라는 blue다 라고 하는 속성명과 속성값 CSS 코드로 작성을 해 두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브라우저에 파란 글자가 만들어진 것이 보이시죠? 아까까진 검은색이었는데 파란색이 되었고요. Blue를 한번 red로 바꿔볼까요? Red로 바꾸고 확인하면 네, 이렇게 빨간색 글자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inline style이었고요. 네, 다시 스타일 속성을 지우고 원상복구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방식이죠. 스타일이라고 하는 HTML 태그를 추가하고요. 그 안에 CSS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HTML 문서에는 head라고 하는 영역이 있죠. Head 태그는 문서에 대한 정보를 기입하는 태그가 되겠는데요. 이 안에다가 스타일이라고 하는 태그를 추가해 줍니다.
이 스타일 태그의 내부에는 HTML 태그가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이 문서에 적용하고 싶은 스타일 시트 CSS 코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선택자, 중괄호, 속성값, 속성명 다 들어가야 돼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는 p 태그를 선택하겠다. 선택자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중괄호가 이어서 들어갑니다. 이 중괄호가 바로 스타일 정의의 구체적인 내용을 작성하는 공간이 되겠고요. 칼라는 red다. 다시 한번 작성을 해 주었습니다. 네, 새로 고침하니까 p 태그가 빨간색으로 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라고 하는 선택자를 사용해서 p를 선택하면 나는 p 태그에다가 스타일 정의할 거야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 중괄호를 붙여서 그 안에 스타일 정의하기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CSS 코드에서는 HTML 코드와 마찬가지로 공백을 무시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서로가 떨어져 있는 부분 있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공백을 없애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고요. 공백을 주는 이유는 가독성을 위해서 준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스타일 정의 내용을 중괄호 안에다가 작성을 했잖아요. 여기에서 세미콜론은 스타일 하나에 대한 정의가 끝났다라는 의미예요. 따라서 세미콜론 뒤에는 이어서 또 다른 스타일을 정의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아직 의미는 모르지만 확인을 위해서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칼라 뒤에다가 font size라는 속성을 추가했고요. 거기에 32픽셀이라는 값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는 p 태그를 선택했고요. 여기에는 빨간 색깔을 지정하면서 동시에 32픽셀이라는 글자 크기도 지정한 겁니다. 그 결과 크고 빨간 글자가 브라우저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한 방식은 스타일 태그를 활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원상복구 할게요. 네, 원상복구 마무리 했고요. 그러면 마지막 방식이죠. CSS 문서를 따로 만들어서 HTML 문서랑 연결해주는 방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드 에디터에서는 새로운 파일을 하나 생성해 주어야겠죠. New file 선택하셔서 style.css라는 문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확장자가 CSS인 문서가 이제 스타일 시트를 담당하는 CSS 문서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똑같이 p 태그 선택자, 중괄호 영역, 그리고 여기에는 속성명과 속성값 이렇게 지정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index.html 돌아가고요. 브라우저를 한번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 영향을 끼치지 않고 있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유를 알고 계시겠지만 이유는 index.html과 style.css 서로 별도의 문서이기 때문에 연결을 해주지 않으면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서로를 연결해주는 코드 링크라는 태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속성을 사용해서 외부 문서와 HTML 문서를 연결합니다. 첫 번째 속성은 href, 내가 어떤 문서를 여기에다가 연결할 것인가를 지정해주는 속성인데요. 여기에는 style.css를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속성은 rel입니다. Rel은 relation, 내가 연결하고자 하는 문서가 나랑 어떤 관계인지를 표시한다 라는 의미의 속성이에요. HTML 문서 입장에서는 CSS 파일이 스타일 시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스타일 시트라는 relation까지 명시를 해주게 되면 결과적으로 style.css에 작성한 스타일이 index.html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HTML 문서와 CSS 코드 연결하는 방법 다양하게 존재하고요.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선택자, 중괄호, 속성명, 속성값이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대한 사실이고요. 그리고 속성명과 속성값은 추가할 수 있다라는 사실도 우리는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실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CSS 코드는 선택자, 중괄호, 속성명, 속성값 등으로 구성됩니다. 스타일을 정의하기 위해서 필요한 구성 요소들이죠. 그리고 CSS 코드에도 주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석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CSS 코드를 HTML 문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inline style, 스타일 태그, 외부 문서 연결 등의 방식을 사용해야 하고요. 어떤 방식을 사용할지는 개발자 마음이지만 가능하면 웹 콘텐츠와 스타일 시트는 서로 분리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길었는데요. 이제 스타일 시트 작성 방법 및 적용 방법을 알았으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다양한 스타일을 정의하기 위해 필요한 지식들 차근차근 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